Yes, we a party. Because you once forgot to save the state of the brain. Just start again. Fed up with these excuses you got. You turned me off like your phone was last night. But then you look looking too nice. You said it was a mistake. I don't wanna believe. But you hacked into my system. 언젠가 스치듯이 들어본 전 세계 유명한 예술인들, 과거 예술인들의 다양한 화풍과 작품들은 현재 우리 삶에 영감을 주고 숨은 의미를 전달하기도 합니다. 매주 목요일 저녁 저희 예술인 아파트는 세계를 빛낸 다양한 예술인들의 삶을 그들의 대표작을 통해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학우분들이 저희 예술인 아파트를 통해 예술적 교양을 쌓고 어렵게만 느껴졌던 예술의 세계에 한 걸음 다가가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control of saving memory 오늘 저희 예술인 아파트가 준비한 예술가는 바로 천재 혹은 괴짜, 20세기 가장 혁명적인 예술가로 불리는 마르셀 뒤샹입니다. 언제나 상상을 뛰어넘는 작품을 만들어내며. 최초의 모션 그래픽, 최초의 설치 미술, 최초의 개념 미술 등 최초라는 단어를 가장 많이 경신하고, 현대 미술의 새로운 세계를 연 그는 현재까지 수많은 예술가들의 영감들이 되며, 가장 영향력 있는 예술가로 손꼽힙니다. 현대 예술의 창시자, 현대 예술의 이단화라는 평가를 동시에 들으며 예술계의 주목을 한 몸에 받던 마르셀 티샹. 현대 예술의 수많은 가능성들을탄생시키며예술의 중심에 섰던 그는왜 예술계에서 가능성의 사나이로 불리는 것일까요? 현대 예술에 집어던진 병기, 수염을 그린 모나리자, 마르셀 뒤샹하면 앞서 말한 도발적인 작품들이 가장 먼저 떠오르지만, 사실 뒤샹이 처음부터 도발적이고 혁명적이진 않았습니다. 20세기를 전후하여 아인슈타인이 특수상대성 이론을 세상에 발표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4차원 시공이라는 완전 새로운 세계관이 등장했죠. 기존의 우리가 경험하는 3차원 세계에 시간이라는 관념이 더해진 것인데요. 이는 문학과 미술 등 다양한 예술 분야에도 새로운 가능성을 열었습니다. 그렇게 20세기 초반 화가들은 이 개념에 매를 내어 작품 속에 4차원 시공을 담기 위해 도전했는데요 뒤샹은 이 시기 한 작품을 선보입니다. 사람인지 로봇인지 불분명한 형상. 다만 무수한 선과 면이 교차하는 모습. 계단을 내려가는 나체였죠. that i painted in red colors oh please die i cannot take it at me no stop taking me apart i'm just a caterpillar you are but eating my mind 계단을 내려오는 나체의 모습은 다양한 시점뿐만 아니라 시간의 흐름으로 파괴하여 재구성해낸 것이었는데요. 이는 귀샹의 회화에 대한 첫 도전이었습니다. 귀샹은 자신의 그림에 자신감을 얻고 한 입체파 전시회에 자신의 작품을 출품하는데요. 그러나, 이 예상과는 다르게 출품을 거절당하고 맙니다. 상심한 뒤샹은 이후 예술을 그만두겠다는 결심까지 하게 됩니다. 그렇게 뒤샹은 작품 활동을 멈추고 생계를 이어나가기 위해 도서관의 임시직 사서로 일하기 시작합니다. 이 시기 수많은 서정을 통해 다양한 철학과 과학 지식을 습득하고 접하게 되는데요. 그중 푸앙카레의 이론에 빠져들게 됩니다. 푸앙카레는 사물 자체가 과학이 아니라 사물 사이의 관계에서만 과학에 도달할 수 있다. 이들 관계 외에 인식할 수 있는 실체가 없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이 주장은 디샹의 작품 활동에 아주 큰 전환점으로 작동하게 됩니다. And spin, illusionary line. Red bone. Red line. Tell me the name of the comedy show that we used to watch. Cause that is the only memory I can think about, I'm not losing it all. Are you still afraid that I would spoil e r And y o u be sitting there like a fool oh, 푸앙카레의 주장처럼 뒤샹은 사물 I 그 자체 즉 작품 그 자체가 작품이 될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laughs> 다만 작품을 통해 생겨나는 다양한 관계가 예술의 본질이라고 생각했죠 다시 말해 작품을 둘러싼 다양한 해석이 예술의 본질이라는 것입니다 뒤샹은 그렇게 회화 즉 관습적인 작품 활동을 그만둡니다. 그후디샹은 시간의 변화에 따라 배경이 바뀌는 작품들을 통해 각 가지 차원들이 한 공간에 존재하는 작품을 상상했습니다. 이 시기 뒤샹은 계속해서 작품 속에 시공간을 담아내는 작품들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러한 시도들은 공간을 작품으로 만드는 설치 미술과 시간의 흐름에 따라 작품이 변화하는 키네틱 아트의 발판이 되었습니다. 1917년 뒤샹은 한 독립 미술가 협회 전시에 한 작품을 내놓습니다. 하지만 본명 대신에 알 뮤트라는 가명을 사용했죠. 그의 작품은 그림도 조각도 설치 미술도 아니었습니다. 그가 낸 작품은 다름 아닌 소변기. 그의 작품 옆에 세이라는 제목이 적혀 있었습니다. 전시 주최 측은 변기는 작품이 아니라고 논평을 내놓기도 했죠. 전시가 끝날 무렵 뒤샹은 자신의 가명인 I'm u t u a l 논평을 내놓습니다. e <목소리> t t o u into v e r y night I sleep. I tryna get you off my mind, but you possess me. I tryna wash down all the evidence, d i v i n into the ocean. But it just made a way. 누구나 돈을 내면 출품할 수 있는 전시였다. 그러나 그 작품은 철저히 배제되었다. 그 이유는 무엇인가? 작품을 작품으로 만드는 것은 무엇인가? 뒤샹은 이를 통해 작품의 권위를 만들어내는 미술계의 시스템에 반박합니다. 이후로도, 기성품을 작품으로 출시하던 뒤샹은 예술에 있어 중요한 것이 손 기술이 아닌 해석과 개념이라는 뒤샹만의 철학을 담았습니다. 그리고 이는 개념 미술이라는 새로운 장르를 개척하며 현대 수많은 예술에 영감이 되었죠. I Changed, I am still the same. Oh, hello. I know I have made the beast, but I promise that I killed. Won't you please come back? Oh. 비샹은 기존의 예술계를 무너뜨리는 시도를 계속해서 선보이며 도발적인 행보로 자신의 정체성을 표현했습니다. 독일의 철학자 막스 스튜의 명언인 오로지 모든 것에 자아의 권위가 있다에 심취한 그는 작가 스스로의 의지와 다양한 관점에서 자신만의 해석을 내놓는 관객의 의지 모두 새로운 권위가 있다고 믿었습니다. 때문에 작품의 권위를 만들어내는 건 미술관이나 평론가 같은 제도가 아니라 작품을 둘러싼 작가와 관객의 자유로운 해석이라 생각했죠. 둘은 작품 그 자체가 아니라 그 작품에 대한 우리의 관심이다. 단순히 감상으로서의 예술 작품이 아닌 경험으로서의 예술을 만들기 위한 그의 노력은 현재까지도 계속해서 예술의 새로운 가능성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예술계와 대중을 향한 도발적인 도전들은 수많은 예술들의 씨앗들을 뿌리며 현대 예술의 근간이 되었습니다. 나의 현재 어려움은 지금 즉시 이 시대의 대중을 만족시키는 것이다. 차라리 나는 50년 후 100년 후의 대중을 기다리고 싶어 세상을 뒤집은 변기가 등장하고, 100년이 지난 현재 뒤샹의 작품은 어떻게 보이시나요? 음. 지금까지 기획 연출의 제작부 박게리 기술의 기술부 오주현 그리고 진행이 아나운서 이준모였습니다. V O H